동양화가 이의재입니다. 오늘은 이제 지난번 이른 봄에 이어서 조금 이제 더 봄이 이제 늦은 봄 정도로 해서 호초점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채색이 조금 더 가미되는 그러한 이제 봄 풍경을 그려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이렇게 산보다는 이제 들이나 야산의 작은 야트막한 그러한 이제 산을 그려볼까 합니다. 이제 채색을 하게 되면 이제 채색이 들어가기 전에 이 호초점으로 해서 어느 정도 이제 기본적인 윤곽을 잡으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제 채색이 음과 양이 이렇게 어우러질 수 있고, 음이 잘 들어가야 양의 채색이 잘 이렇게 어우러지니까 이 호초점을 충분하게 윤곽을 잡으셔야 됩니다. 요즘은 이제 화려한 채색들을 많이 선호하는 것 같은데 그 채색을 색으로만 해서 그리면 동양화의 그 깊은 맛이 아무래도 이제 떨어집니다. 그래서 보기에는 좋지만 원래 그 동양화의 그 수묵화의 그 운치라든가 이런 것은 많이 떨어집니다. 이제 현대 요즘에 들어와서는 이제 채색을 많이 선호하고 그러는데 그것을 이제 나쁘다는 것은 아니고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먹을 먼저 이렇게 작업을 해 놓으시고 채색을 하셔야 채색이 잘 삽니다. 그러니까 이 기본적인 이 먹이 중심이 돼서 채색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 채색도 이제 먼저에는 이제 그 나무 가지에 이제 물이 올라서 포릇포릇 했는데 이제 좀 싹이 좀 어느 정도 나와 가지고 싹을 이제 호초점으로 해서 이렇게 표현하는 그런 방법이니까, 이 지금 이렇게 해주는 것은 이제 채색을 이제 뒷받침해 주는 음이 됩니다. 그러니까 동양화는 음이 충분하게 이루어져야 채색 양이 삽니다. 그러니까는 음을 먼저 잘 기본적으로 넣고 양을 넣으셔야지, 채색이 아름답고 예쁘다고 해서 채색 위주로 그림을 하다 보면 그림이 가볍고 많이 이제 그 가라앉은 느낌, 묵직한 느낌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잘 감안을 하셔서 이제 이 호초점을 중심으로 해서 기본적인 틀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이 나무가 이제 좀 주수가 되고 이 나무가 이제 객수가 됩니다. 이렇게 앞에 것은 조금 더 밝게 하시고 뒤에 거는 이제 조금 더 이 만나는 지점에서는 음으로 이렇게 가셔야 합니다. 이 지금 그리는 방법이 이제 채색이 좀 많이 들어가는 부분인데, 채색이 들어가더라도 이렇게 먹으로 어느 정도 윤곽이 나오게 그리시고, 여러분이 이제 기초실기를 하시면서 주수와 객수가 있어야 된다, 나무 숲에는 주수와 객수가 있어야 된다라고 배웠고 이제 그것을 능히 알고 계실 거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먹으로 호초점으로 해서 이 음량을 어느 정도 잡으셔야 됩니다. 지금 이런 부분이 다 채색이 들어갈 건데 이게 다 양입니다. 그래서 채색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양의 채색은 조금 진하게 한다라고 했는데 진하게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봄, 여름, 가을, 겨울 중에서 채색이 여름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우거지고 채색이 좀 강하게 들어가니까 이제 그런 방법을 통해서 다시 가을로 가는, 지금은 이제 조금 지난번보다는 이제 조금 더 늦은 이제 봄이 되는데, 그 봄의 채색은 이제 싹이 나오다 보니까 싹이 이제 톡톡톡톡 이렇게 이파리 가지에서 음으로, 양으로 이렇게 호초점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채색을 진하게 찍어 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그런 것을 잘 감안하셔서 지금 그 채색이 돋보이다 보니까 먹을 등한시할 경우가 생기는데, 제가 이렇게 먼저 먹을 해놓고 채색을 들어갈 겁니다. 그러니까 그 채색이 어떻게 해서 이루어지는지 그런 것을 잘 보시고 배우시기 바랍니다. 이것도 역시 이제 한 지금 3번에 걸쳐서 완성을 할까 하는데, 이것도 역시 시간이 이제 많이 걸리니까 빨리 돌리기 같은 방법이 계속 반복이 되니까 빨리 돌리기를 해서 시간을 단축해서 편집을 하겠습니다. 이제 이것이 이제 어느 정도 기본적인 것은 여러분이 이제 많이 배우셨다라는 생각을 하고 어느 정도 이제 중급 정도로 이렇게 넘어가야 될 건데, 중급 정도에서는 이제 임화 보고 모방하는 것의 단계입니다. 그래서 이 임화를 하게 되면 제가 모든 것을 이게 다 할 수는 없고, 여러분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기존의 작가들을 전시회를 보고 좋은 작품을 보시고 전시회를 보고 도록을 구입을 하셔서 그 그림을 작가가 어떤 화법으로 어떤 준법으로 그림을 그렸는지 그것도 참고를 하셔서 여러분이 맞는 그런 준법이라든가 이런 것을 찾아서 임화를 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합니다. 임화는 이제 여러분이 이제 모방하는 거에 그치지 않고 그 작가의 그 기운이라든가 작가의 조형성이라든가 구도라든가 또 준법의 이제 표현을 어떻게 해서 이런 것을 작품을 했는지 그 작가의 그 기운생동한 그 느낌을 여러분이 이제 터득하는 겁니다. 자연과 작가가 해석한 그 작품이 어떻게 이것이 이제 그림으로 나타났는지 그런 것을 이제 보고 배우는 것입니다. 단순하게 모방을 끝나지 않고, 구도를 어떻게 잡고 또 이것은 이제 먹을 어떻게 풀어서 해석을 했는지, 그런 것을 여러분이 이제 모방을 통해서 이제 배우게 되는 그런 단계입니다. 이 임화를 하는 것도 여러분이 이제 어느 정도 작품 이제 보는 그 시야가 이제 뜨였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림이 이제 무조건 좋다고 해서, 보기만 좋다고 해서 여러분이 그것을 모방을 하는 것은 조금 위험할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는데, 바른 준법, 그 다음에 구도라든가 이런 운필, 또 먹을 쓰는 거, 또는 그 어떤 그 작품의 그 해석하고 그런 것이 이제 발을 발라야 되는데, 바르게 돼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이 이제 그것을 이제 어느 정도 구분을 하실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혹시나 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조금 검증되어 있는 작가들을 작품을 모방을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어떤 것이 좋다 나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고, 그 국립현대미술관의 이제 근현대미술 그런 전시에서 이제 나왔던 작품들, 예를 들면 국립현대미술관에서 이제 동산방 컬렉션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국립현대미술관에 들어가서 보시면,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보시면 동산방 컬렉션 있는데, 거기에 이제 나온 출품된 작가들, 근현대 작가들이 있는데, 그 작가들은 이제 어느 정도 검증이 된 작가들입니다. 그래서 그런 작가들의 작품, 그 다음에 이제 조금 갤러리도 지명도가 있는 그런 갤러리를 가셔야지, 일반 그 갤러리 대관이라든가 뭐 이런 것을 해서 하는 것은 검증이 됐다라고 보기에는 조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걸 다 일일이 봐서 말씀드릴 수 있는 상황은 아니고, 제가 이제 여러분에게 임화를 할 때 이제 좀 안전하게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국립현대미술관이라든가 그런 부분에 이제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검색을 해 보시는 것이 안전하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요즘은 이제 뭐 그림이 이제 조금만 이제 그리게 되다 보면 이제 다 본인이 대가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자기 그림이 뭐 최고다라고 이런 건데, 그것은 좀 위험합니다. 그러니까는 조금 지명도가 있는 갤러리, 그런 데서 전시한 작가들을 잘 확인을 해 보시고 임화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자, 여기서 이제 이렇게 호초점을 했는데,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하는데, 이것이 이제 다시 이제 채색에서 어두운 거, 밝은 거 이런 것이 이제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도 같이 이게 이제 다 먹으로 해놓고 채색을 할 건데, 이런 부분을 이제 왜 끝인데 음으로 이렇게 해줬냐라고 이렇게 보시면, 수류사지다 해서 이것이 이제 앞에 거고 이것이 이제 뒤에 끝이 살짝 보인다라는 그런 개념으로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은 이제 앞에 거고 수류사지다. 이것은 이제 느낌상으로 앞에 거고 요건 뒤에 것이 살짝 보이는 끝에서, 그래서 이제 그 수류사지다라는 것을 요런 곳에서 가볍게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전체적으로 채색도 그렇고 전체적인 조화가 잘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아랫부분은 이제 채색을 할 때도 조금 무거운 채색, 위는 조금 가벼운 채색 이렇게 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만 제가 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